표고버섯이 건조됐을 때는 15.5cm였는데 부르니까 18cm가 됩니다. 표고버섯 이거 하나만 해도 튀기면은 아주 양이 많습니다. 찹쌀가루 넣고 한번 튀겨 보려고요. 향이 좋은 표고버섯입니다. 이거는 자연적으로 건조가 됐던 거고요. 젖었을 경우에는 건조를 시켜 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여기가 성장이 다 된 이런 표고버섯은 여기가 까맣게 망가집니다. 그래서 건조를 시켜 주셔야 돼요. 쌀가루하고 튀김가루, 쌀가루, 밀가루 이렇게 해서 튀겨보려고요. 물기를 짜줘야 되는데 큰 거를 짜면은 이거를 다 짜게 되면 망가지니까 이렇게 잘라가지고 된장찌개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요. 볶아 드셔도 맛있고, 저는 튀김을 해보려고요. 튀김이 아니라 지지려고요. 찹쌀가루 넣어서 양이 이렇게 많습니다. 몇 개 안 했는데 많으면 남기고. 현미 찹쌀이라서 여기 색깔이 아주 밀가루처럼 하얗지가 않고요. 현미라서 또 색깔이 이렇게 조금. 봉지에다가 이렇게 바람을 넣습니다. 바람을 넣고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안에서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그럼 여기서 물기가 있으니까 가루가 묻겠죠. 찹쌀가루가. 찹쌀가루 옷을 입혀줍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골고루 찹쌀가루 옷이 입혀졌습니다. 옷을 안 입히고 하면은 죽을 합니다. 튀김가루, 밀가루, 그리고 쌀가루 이렇게 세 가지를 넣었어요.
찹쌀은 안 넣습니다. 찹쌀은 여기에다가 옷을 입힌 거고요. 여기다 찹쌀을 하면은 찐덕찐덕 좀 달라붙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반죽에는 튀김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좀 바삭바삭해요. 밀가루, 쌀가루, 그리고 튀김가루 세 가지 들었습니다. 너무 지르면은 옷이 얇게 입혀지고 너무 또 되면은 옷이 너무 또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거 반죽을 알맞게 해야 돼요. 이 정도로면 될 것 같습니다. 튀김 요리를 하실 때는 물기가 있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젓가락을 이렇게 긴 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옷은 이렇게 소매를 걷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멀리 떨어져서 하셔야 돼요. 기름이 튈 수 있으니까요. 기름이 순식간에 튀기 때문에.
그릭 요거트 만든 거 꿀 이렇게 섞어줍니다. 그릭 요거트하고 꿀하고 이렇게 섞어줍니다. 검은깨, 그릭 요거트하고 꿀, 검은깨 이렇게 넣어줍니다. 버섯은 기름에 튀긴 거라 조금 느끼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소스가 그릭 요거트하고 꿀, 검은깨 이렇게 소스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느끼하지 않고 요거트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좀 깔끔한 맛이 납니다. 고소하면서 깔끔하고 또 꿀이 들어가서 달고요. 깨는 고소하고.